신분 문제로 고민하십니까? 김한균 변호사가 해결해드립니다. 가족 초청 및 취업 영주권, 시민권 신청, 미국 내 신분 변경 등 이민법 관련 문제들을 이민 전문 변호사 김한균 변호사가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김한균 변호사의 오랜 실무 경험이 여러분께 최선의 결과로 보답해드립니다. 972-323-2700, 972-323-2700. 최선의 결과로 함께하는 김한균 변호사는 캐롤톤 H마트몰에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라스 코리안 라디오 영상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릭 페리 주지사는 도로교통 예산 증대시키기 위한 세 번째 특별회기를 소집했습니다. 이번 특별회기는 도로교통 예산 증대로 텍사스의 도로를 확장 보수하는 것을 위한 것이지만 중점은 세금을 올리지 않고 예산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텍사스 주요 도시들의 고속도로들은 교통난으로 시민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으며 이로 인해 시민들뿐만 아니라 여러 기업들의 운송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텍사스 교통국은 현재 갖춰져 있는 도로들은 정비하는 데만 지금보다 40억 달러가 더 필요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예산을 증대시키기 위해 시민들의 세금을 올리게 되면 큰 반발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의원들이 어떠한 결정을 내리게 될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민주평통 달라스 협의회는 오는 6일 새로 위촉된 제16기 협의회 출범식을 가집니다. 민주평통 달라스 협의회는 지난 7월 1일부터 새로 위촉된 협의회장 및 자문위원 55명으로 구성된 제16기 협의회 출범식에서 김호 15기 협의회장과 신임 16기 안영호 회장의 이취임식과 자문위원에 대한 위촉장 전달식을 갖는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안영호 신임 회장은 취임사와 함께 새로 출범하는 제16기 민주평통의 사업계획을 발표하고 심의, 의결하게 됩니다. 이번 행사에는 김기철 미주 부의장과 김영수 통일부 자문위원 및 미주 각 지역의 민주평통 협의회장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달라스의 한 여성이 올리브가든에서 음식을 먹은 후 기생충인 사이클로포스라에 감염됐다며 레스토랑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습니다. 지난 2일 소송을 건 수지 매티스는 7월 초경 에디슨의 올리브가든에서 샐러드를 먹은 후 설사와 구토 등으로 한 달 이상 고통을 겪었다며 올리브가든의 본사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단순히 음식을 잘못 섭취한 것으로 생각했으나 지속적으로 같은 증상을 보이고 생활에 큰 지장을 줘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결과 사이클로스포라에 감염된 것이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로 인해 직장 생활에도 큰 지장을 줬으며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큰 피해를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올리브 가든의 본사는 텍사스 지점에서 사용된 샐러드는 미 식품의약국이 확인한 사이클로스포라를 퍼뜨린 것으로 알려진 샐러드 믹스를 사용하지 않았다며 그녀의 주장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달라스 다운타운 딜리 플라자에서 열리는 존 F 케네디 대통령 암살 50주년 기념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1만 4천여 명이 티켓을 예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달라스시 당국에 따르면 이번 행사에는 5천 장의 티켓만 판매했고 이 중 절반인 2,500장만이 북텍사스 지역 주민에게 제공되며 나머지 2,500장은 정부 및 달라스시 관계자와 외부 지역 사람들에게 제공됩니다. 지난 7월 31일 마감된 이번 티켓 판매에 1만 3,700명이 티켓을 예매했으며 이 중 2,500명은 달라스 경찰국의 신원조회를 거친 후 컴퓨터를 통해 무작위로 추첨됩니다. 또한 발부된 티켓은 행사 당일 현장에서 받을 수 있으며 양도는 불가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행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달라스시는 딜리 플라자 인근에 스크린을 설치하고 행사를 관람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달라스 코리안 라디오 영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